마음에 드세요?
아, 너무 마음에 듭니다.
예, 머리 이렇게 야외에서랑 실내에서 보니까
아유, 실내가 더 멋있어요.
예, 되게 자연스럽게 고객님 원하신 대로 된 것 같아요.
예. 아, 만족스럽습니다. 루브르스칼프 파이팅! 최고입니다.
예, 감사합니다.
주저하지 마세요.
안녕하세요. 라파엘 원장입니다. 이번 고객님은 헤어탑 부분에 전혀 모근이 없는 전두 탈모 고객님이십니다. 이번 고객님도 강한 헤어라인은 싫고 정말 자연스럽고 섬세한 헤어라인 표현을 원하셨습니다. 붉은 모근 표현과 잔털 모근 표현이 잘 섞이게 실제적으로 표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옆머리 라인과 구렛나루 쪽도 정말 자연스럽게 표현이 잘 되었습니다. 헤어탑 부분이 전두 탈모셨기 때문에 위쪽에 모근이 전혀 없으셨습니다. 그런데 두피 문신이 완성된 지금은 옆머리와 윗머리가 잘 어울려질 수 있게 조화롭게 모근 표현이 잘 되어 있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특히 후두면에서는 기존 모발과의 경계 쪽에 신경을 많이 썼습니다. 후두면 뒤쪽에 머리숱이 많기 때문에 경계 처리하는 데 어려움이 있습니다. 야외 촬영입니다. 오돌토돌하게 다채로운 모근 표현이 머리숱이 많은 사람이 삭발했을 때와 같은 착시를 일으켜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